아, 화장해서? 꿀꺽? 하고 방송 잘 듣고 있습니다 하고 보내주셨어요. 화장해서? 된장으로? 무슨 말이죠? <laughs> 예. 어쨌든 오늘 저녁은 그냥 청양고추 된장 찍어서 드시고 계시네요. 예. 그래도 잘 챙겨 드세요. 예. 사진 잘 받았습니다. 사진으로 먹었어요. 자, 노래 5332번님이 신청하신 노래 듣고 올게요. 이문세가 부릅니다. 나는 행복한 사람.
배터리 레벨은 78%입니다. 배터리 레벨은 78%입니다.
아틀란 지도가 빠르고 편안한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오늘은 가서 과일 좀 사야지. 아이씨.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로터리에서 세 번째 출구입니다.
잠시 후 출구입니다. 약 2.1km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저 정신병자들도 그래. 아유, 야. 씨발, 뒤에 차 오는데도 붙어주네.
계속해서 30분 기상정보 전해보겠습니다. 임민희 캐스터, 네, 따뜻한 마음으로 행복을 만드는
현재 시각은 6시 30분입니다.
여러 시점입니다. 내일도 오늘과 같이 기온이 워낙 초염이 지속되겠습니다. 내일 밤에는
약 1km 전방 산호 삼거리에서 목포 방면 좌회전입니다. 약 500m 전방 산호 삼거리에서 목포 방면 좌회전입니다. 약 300m 전방 산호 삼거리에서 목포 방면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산호 삼거리에서 목포 방면 좌회전입니다.
주행차로 한 차량씩 사고 사실을 보고 신호 한 번이나 지나주시겠고요. 우측이 오차 현장에서.
추가로 방향으로 분들입니다.
잠시 후 산호 삼거리에서 목포 방면 좌회전입니다.
이 시각 대남도로 소방버스에서 보험사고를 방향으로 현재 불법 구간소 방향으로 정상 통제와 정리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따뜻한 마음으로 행운을 만들어요. 부모주택과 함께하는 순식간의 교통정보였습니다. 포항 하루 22,200명의 외국인이 인천 땅을 밟고 9만 명의 외국인이 인천에 거주한다. 4,673명은 인천에 있는 50개의 외국 기업에서 일하고 13개의 국제기구에서 세계의 발길을 모색한다. 이미 이것이 세계, 세계로 줄이 있다. Always 인천. 이 캠페인은 인천광역시와 함께합니다.
약 5.5km 전방 도청 입구 사거리에서 유달산 목포역 방면 좌회전입니다. 약 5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80km 구간입니다. 약 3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80km 구간입니다. 잠시 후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80km 구간입니다. 약 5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80km 구간입니다.
자, 이 시간은요, 인천땅의 화제가 되고 세계를 신청하시는 시간입니다. 조대근의 클릭 뉴스
약 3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시속 80km 구간입니다.
세상 이제 와서 같은데 이 시간에 방송하러 오시면 저녁 드시고 계세요? 이제야 드시고 계세요? 아, 끝나고 드세요? 아, 아니 지금 사이에 문자로 온 그 애청자분들이 자꾸 뭘 드셨다고 이제 하면서 곱창 전골 이런 거 올라오니까 그 다음은 이제 한우, 아버님도 올라오죠.
네. 아,
그리고 분명히 삼겹살 드셨다는 거 올라오죠. 올라와서 그 다음에 얘기를 거잖아요.
네, 다음에 제가
자, 오늘의 주인공은 첫 번째 공격 이슈 뭔가요?
네, AI 가상 시대를 가진
잠시 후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80km 구간입니다.
물론 학생부하고 학교가 활발한 인간의 기능을 비롯한 컴퓨터 프로그램인데 앞으로도 우리 사회에 많은 영향을 미치겠지만요. 여기 AI 프로그램과 결혼하겠다는 남성이 있어서 화제입니다.
인공지능하고 결혼을 해요?
네.
가상현실에서?
정확히 말하면요.
네, 뭐예요?
예, 인공지능을 가진 홀로그램인데 이 홀로그래픽으로 태어난 대상이 일본의 가상 아이돌 하츠네 미쿠입니다. 그리고 홀로그래픽 가상 아내와 결혼식을 올리겠다는 건데요.
네?
일본의 콘도 아키히토 씨는 11월에 결혼하겠다고 이미 예약까지 했다고.
예식장을 예약했어요?
네.
아니, 사람이 아니고 홀로그램인데? 진짜 결혼을 한다고요?
좀 황당하죠? 예. 하지만 이 남성은 진지합니다. 벌써 공고까지 하고 있다고 밝혔는데 하츠네 미쿠라는 홀로그램 캐릭터를 진심으로 사랑하기 때문에 색다른 결혼식을 결심했다고 합니다.
결혼에 좀 부담을 느끼나 보다. 아, 난 좀 돈이 없어. 세상에 여의치 않아. 뭐 이런 솔로 남자에게는 반가운 소식일지는 모르겠으나 가능한 겁니까? 가능한 거예요.
예, 세상이 잘 될 것 같습니다. 일본 홀로그램 AI 제작 업체가 만들었는데 홀로그램 캐릭터와 대화하고 경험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AI 프로그램이 내장된 카메라와 인체 감지 센서가 장착돼서 이 실제 사람과 대화하거나 함께 사는 듯한 느낌을 받도록 제작했습니다.
느낌적으로
네. 콘도 아키히토 씨는요, 직장에서 왕따를 당해 휴직한 뒤 힘들어할 때 홀로그램 캐릭터 하츠네 미쿠를 구입했다고 합니다.
따돌림 당할 때 어딘가 기대할 곳이 필요했는데 인공지능 홀로그램 캐릭터가 좀 위로가 된 셈이네요.
그렇죠. 네.
네.
일을 마치고 집에 돌아오면 컴퓨터를 켜고 잠드는 단조로운 생활을 했었지만 지금은 홀로그램 캐릭터인 하츠네 미쿠가 불러주는 노래에 위안을 얻고 있고요. 또 아침마다 좋은 아침 이러면서 깨워주고 또 출근 시간 되면 다녀오세요 하면서 배워주고 직장에서 돌아오면 어서 오세요 하면서 따뜻하게 받아주고 예. 시간이 생기면 자야 할 시간에도 울려주는 다정다감한 아이돌이죠.
이게 뭐 빨래해라, 청소해라, 치약 뒤집어 짜라, 양말 집어넣지 마라, 음식물 쓰레기 버리고 와라, 뭐 이런 잔소리 없겠네요.
와, 제 아내보다 더 잘하시네요.
아이고, 빨래를 안 돌려놨잖아.
잔소리 없네요.
아유, 씨.
그런 잔소리 기능이 있었다면 이 제품은 안 팔렸겠죠. 예. 29만 8천 엔에 팔리고 있는 제품이고 출시 전부터 결혼의 부담을 느끼는 일본 남성의 관심을 한눈에 받았다고 합니다.
다 사주나?
시청자 캐릭터와 결혼하고 싶다고
잠시 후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여기는 멋과 맛, 예향의 항구도시 목포시입니다. 전방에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80km 구간입니다. 전방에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80km 구간입니다. 잠시 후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80km 구간입니다. 약 1km 전방 도청 입구 사거리에서 유달산 목포역 방면 좌회전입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약 500m 전방 도청 입구 사거리에서 유달산 목포역 방면 좌회전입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약 300m 전방 도청 입구 사거리에서 유달산 목포역 방면 좌회전입니다.
에이.
잠시 후 도청 입구 사거리에서 유달산 목포역 방면 좌회전입니다.
뭔가 심하구나. 아내가 그 심팅을 하고 심팅이를 등에 업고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이 젖먹는 산모들에게 그 뭐야 젖동량을 해서 심청이를 키웠다잖아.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근데 진짜 그 엄마의 힘은 대단한 것 같아요. 근데 이 부모님은 어디 가셨는지 모르겠는데 치령이라고 하는 게 또 다른 아이들 보살피러 갔을 수도 있고 사정이 있었겠지만 그 여자 경찰관분 대단합니다.
네. 아, 그렇죠. 네. 네.
예, 박수를 보냅니다. 자, 인터넷상에 화제가 되고 있는 공감 이슈 살펴보고 있는데요. 다음 이슈 볼까요?
네, 이번에는 우리나라 소식입니다. 충북 음성의 한 도로에서 A씨는요, 3.5톤 트럭에 골판지를 싣고 가다가 도로 상태가 좋지 않았고요. 시간이 촉박해서 서둘렀던 탓에 이 도로에 짐을 쏟는 실수를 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바로 밑에 뭐 적재 화물 낙하 사고 들으면 2차 사고도 걱정되고 위험한 상황이 닥치잖아요.
아, 예, 그렇죠.
물론 이제 차주도 당혹스럽고요.
네. 그렇죠.
예.
예. 근처에 그 주유소 입구가 있어서 빨리 치워야 한다는 생각에 땀을 뻘뻘 흘리면서 골판지를 주워 모았는데 도로에 펼쳐진 골판지를 주워 모은 뒤 차에 올리고 또 그걸 또 차 위에 차곡차곡 쌓는 작업을 해야 했죠.
예.
이 마음이 급했는데 그때 김진호 씨는 화물이 다가와
아유. 아, 그 모습을 보고 지나가다가 멈춰주신 거예요? 예.
족쇄가 너무 보이는 기사님 한 분이 내리셨는데 별다른 얘기 없이 쏟아진 골판지를 정리하시면서
약 300m 전방 하단교 삼거리에서 목포항 하당 방면 좌회전입니다.
그대로 올려놓고 근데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렇죠.
아니었어요.
잠시 후 하당교 삼거리에서 목포항, 하당 방면 좌회전입니다.
그냥 음료수로 터뜨리려고 시장 60대 기사님도 그러나 자신 몸매 때문에 자랑스러운 설명에 대해서 얘기해 주셨어요.
동네에서도 이분들 이런 동영상을 그렇군요.
네. 이불 원단을 싣고 서울 시내를 운행하는
에이씨.
약 500m 전방에서 광주 벤처지원센터 방면 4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비보온되면 들어가도 되지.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약 300m 전방에서 광주 벤처지원센터 방면 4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잠시 후 광주 벤처지원센터 방면 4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길 안내를 종료합니다.
만차. 아이고, 올라가야 되겠구만. 만차라. 어? 들어가도 되나? 저쪽으로도 자리 있고.
두 번 자리 자리 나오고. 저도 자리 있고. 자리 많네?
배터리 레벨은 91%입니다.